최근에 현실에 또 과학소설이 가까워지는 발표 하나 진행되었는데 아이로봇 아니면 터미네이터 같은 영화의 현실 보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Where do you think the dishes in front of you go next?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닉토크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로봇이 바에 들어가서 음료수 주문하지는 않지만 그냥 감찰하러 온 거예요. 배우러 온 거고, 뭐 농담 하나 두 개 하든가 그것도 할 수 있을 거고. 피규어 01은 Figure AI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인간형 로봇이고 오픈AI 기술 통해서 대화이나 인식 같은 거까지 가능하는 거예요. 피규어 01 어떤 로봇인지 그리고 어떤 행동 했었는지 이거 왜 이렇게 이슈가 됐는지 함께 한번 보시죠.
Hey, Figure One, what do you see right now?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on the table.
Great. Can I have something to eat?
Sure thing.
이 로봇이 굉장히 인간을 닮았습니다. 웹사이트에서 보시면 키가 170, 180 사이에 정도 된 것 같고 몸무게는 60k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씩 영화에서 나온 아이로봇, 터미네이터의 로봇 가까워진 것 같아요. 지금 몇 년간에 이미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많이 봤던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이 되게 대단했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훨씬 더 인간형 가까웠고, 그리고 지금 대화하는 거 보면은 물론 좀 그런 기계적인 면이 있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로봇입니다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약간 intonation도 좀 있고 어떤 단어가 좀 더 길게 느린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자기 앞에서 어떤 상황 벌어지는지 보이는 거예요. 인간이 지금 사과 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먹을 거 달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신기한 거, 로봇이 사과가 먹을 거라는 거 인식하고 알고 있으면서 사과 주는 거잖아요. 물론 달리나 그런 거 사과 하나 그려주세요 하면은 사과가 보여주니까 사과가 어떻게 생겼는지 데이터적으로 알고는 있죠. 근데 사과가 사과인 거 인식한 거랑 이 사과가 먹을 거라는 거까지 인식하는 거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Can you explain why you did what you just did while you pick up this trash?
On it. So I gave you the apple because it's the only edible item I could provide you with from the table.
그리고 여기도 하나 보신다면 멀티태스킹이라는 거 있잖아요. 컴퓨터에서 멀티태스킹이라는 단어 처음 생겼어요. 그건 이제 인간한테 넘어오는 거예요. 동시에 행동 두 개 할 수 있다는 거. 그건 멀티태스킹이라고 생각하는데 멀티태스킹이 아니에요. 멀티태스킹보다 아주 빠르게 말하는 거 집중하다가 찾는 거 집중하다가 말하는 거 집중하다가 찾는 거 집중하다가, 주차할 때 전화를 끊거나 음악 소리 줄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주차는 위험하는 행동이에요. 집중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주변에 약간 distraction 같은 거 이제 차단시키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로봇도 지금 방금 어떤 행동 왜 했냐? 쓰레기 치워라. 명령이 두 개 받았고, 그러니까 이 로봇이 지금 그거 동시에 시작하는 건데 아까 행동 정확하게 설명하고 정확한 이유 알려준 것만 아니고 바로 쓰레기 치우는 행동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처럼 이런 간단한 task 동시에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쓰레기가 어디 있었는지, 어디 있는지, 어디로 치우는 건지, 그리고 왜 행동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그거가 참 신기하더라고요.
Great. So based on the scene right now, where do you think the dishes in front of you go next?
The dishes on the table, like that plate and
아, 그리고 참 이거 보기 전에 이 영상에 52분 정도 보면
it. So I gave you the apple because it's the only edible.
여기 because it's the only edible item. 사람들 말하면서 중간에 생각하면 어, 음, 에 이런 소리 많이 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인간스러운 행동이에요. 기계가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생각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 유일하게 제가 봤을 때 개발자가 유일하게 놓는 거는 인간들이 이 로봇이 좀 더 친근하게 느끼라고 놓은 거예요. 두 번째 이런 하나 있는데 이 로봇도 챗GPT처럼 뭐 물어보면 processing 해야 되니까 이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인간스러운 행동을 놓았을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거 더 인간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우리도 같은 소리 할 때는 말 생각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로봇이 그거 똑같아 해서 이 영상 처음 봤을 때 에이, 이거 진짜 아니겠지, 이거 뭐 성우 넣었겠지, 3D render겠지 라는 의심까지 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거 가짜는 아닌 것 같아요.
Great. So based on the scene right now, where do you think the dishes in front of you go next?
The dishes on the table, like that plate and cup, are likely to go into the drying rack next.
Great. Can you put them there?
Of course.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뭘 보여준 거냐면 아까는 쓰레기 치워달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컵하고 plate가 어디로 놓아야 될까? 그냥 알아서 파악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바로 여기로 놓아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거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신기한 거는 상황이 파악된다는 것도 신기하고 어떻게 만져야 되는지까지 알고 있잖아요. 컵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넘기고 plate는 이거 한 손으로 할 수 없는 거 인식하고 두 손으로 이렇게 올려서 옆으로 잡아서 옮기는 거예요. 솔직히 제가 로봇이라고 상상하면은 그냥 이런 행동할 것 같아요. 왼손이 놓아하는 곳이랑 또 멀어가지고 왼쪽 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넘기고 옮기고 가장 효율적인가?
All right, so how do you think you did?
I think I did pretty well.
I think 여기는 stuttering까지 <laughs> 들어가는 건데.
The apple found its new owner, the trash is gone, and the tableware is right where it belongs.
I agree. Thanks, Figure One.
You're welcome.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help with, just let me know.
일단은 이 마지막까지 자기 평가가 주는 거잖아요. 약간 자기가 자기 했던 task 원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다 완성시켰으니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행동하는지 다시 한번 알려주는 거예요. 저번 주에 영상 AGI하고 ASI 보셨다면 이거 AGI하고 굉장히 가까워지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챗GPT 말로는 아직 아니라고 합니다. 인간형 로봇이 아무리 인공지능하고 합쳐 있어도 인간만큼 똑똑하고 아니면 인간보다 더 똑똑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거기서 오픈AI가 사실 숨긴 건지 아니면 이거 사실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피규어 AI의 master plan이라는 주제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아직까지 몸으로 하는 직업들이 너무 많고 이런 위험한 일들이 사람보다 인간형 로봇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 목표는 인간의 일이 훔치는 거 아니고 인간들이 더 편하게 살 수 있고 인간이 또 큰 가능성 볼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 목표 그대로 믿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사업의 목표가 수익 내는 거예요. 단순히 인간들이 도와주고 싶은 건지 아니면 수익 내고 싶은 건지 그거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로봇 만드는 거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죠. 근데 그래서 로봇들이 인공지능하고 합쳐서 그 로봇이 인간처럼 인식이 생기고 파악하고 행동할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가 아이로봇 아니면 터미네이터 같은 영화의 현실을 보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AGI하고 ASI는 괜히 무서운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플러스 로봇 이런 행동하면은 우리한테 그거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물론 지금 이 로봇이 아직 완벽하진 않겠지만 이거보다 또 빨라지고 또 섬세한 디테일까지 볼 수 있으면은 로봇이 피곤해지지 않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않으니까 수술 같은 거 되게 안전해질 수 있고, Figure AI라는 회사가 말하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더러운 직업들이 그런 공사에서 위험한 일 하거나 폭탄, 테러 어택에서 폭탄을 해제하거나, 거기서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군인 대체까지 가능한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군인까지 대체되면 인간을 시키는 것도 이상 인간이 아니에요. 나중에 ASI가 인간들이 나쁘다, 우리가 인간들을 보호하는 건가 지구를 보호하는 건가, 거기서 이제 인간들이 지구를 너무 망치게 하고 또는 너무 많은 동물들이 죽이게 됐으니까 인공지능에서 진짜 객관적인 입장이라면 인간들이 나쁘다고 판단 내릴 수도 있고, 그럼 우리가 군도 없고 로봇 군대가 있으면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럼 진짜 터미네이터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또는 다른 나라의 해킹 공격 통해서 로봇들이 배신할 수 있죠. 어쨌든 간에 이 새로운 로봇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고 싶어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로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로봇 청소기 집에 있는 거 아니고 진짜 인간형 로봇이 집에서 청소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댓글에서 남겨주시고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바이!